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 먹을 음식은 생새우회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준비는 생새우, 김, 무순, 염교, 간장, 초장입니다. 우와, 오, 진짜 커. 잠시만요. 이거 뭐지? 하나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야? 너무 맛있어.
오늘 음료수는 스프라이트.
오늘도 잘 먹었고요. 얘네 진짜 완전 통통한데 입안에 들어오면은 살살 녹아요. 진짜. 도대체 누가 다 먹은 거야 이거? <laughs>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